사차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f'x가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입니다. 함수 y는 에프엑스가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영에서 감소하고 구간 이 콤마 무한대에서 증가하도록 하는 실수 에이비의 순서쌍 a, b에 대하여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의 최대값을 대문자 m, 최소값을 소문자 m이라고 하겠대. 자, 에프엑스가 요런 조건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영에서 f'x는 영 이하고 또 구간 이 콤마 무한대에서는 f'x가 영 이상일 겁니다. 이때 문제에서 에프엑스의 식을 줬거든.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즉 f prime 마이너스 일은 반드시 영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일, 영, 이를 표시해 볼게요. f'x는 반드시 요 점을 지나야 하고 영보다 작을 때는 함수의 그래프가 x축 밑에 그려져야겠지? 그 다음에 이보다 클 때는 함수의 그래프가 여기 x축 위에 그려져야겠죠? 그러면 f'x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그치? 즉, x 플러스 일을 두 개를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어, 얘가 x 플러스 일을 하나 더 인수로 갖고 있을 거니까 그냥 조립제법 할게. 일, a, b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어, 얘가 영이 돼야겠죠? 즉 b는 a 마이너스 일이고 이 f prime x의 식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 조건 만족하려면 지금 영일 때 함수값은 음수가 돼야 되고 이일 때 함수값은 양수가 돼야 되죠. 즉 f prime 영은 영 이하가 돼야 되고 f prime 이는 영 이상이면 됩니다. 자, 여기다 대입해보면 a 마이너스 일이 영 이하다. a가 일 이하가 되겠지? 또 여기다 대입해보면 a 플러스 일이 영 이상 되죠. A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 나옵니다. 즉 a의 범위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죠. 이때 우리 문제에서는 a제곱 플러스 더하기 b제곱의 최대 최소를 물어봤어요. 자, 여기를 갖고 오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어, b가 뭐라고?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죠. 즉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입니다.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라는 문제고 이 이차 함수의 축의 방정식 a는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축이 이 범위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a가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이 나올 거고요. 자, 축에서 먼 쪽 마이너스 일이지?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이 나오겠네. 이분의 일 대입하면 여기 사분의 일, 또 사분의 일. 최소값 이분의 일이고요. 최대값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면 오네요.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m 더하기 m의 값은 이분의 십일입니다. 삼 번이네.